마음에 드는 여성분 테이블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.
엄마까지 가요?
같이 가나 봐요. 그래서 같이 넷이서 티타임 하나.
어.
운명이야, 운명. 옆 테이블에 앉은 게.
아유, 어,
멀리 안 갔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니, 근데 전 들어왔을 때부터 눈을 못 떼더라고. 아, 남자애가.
어, 정말 계속 쳐다보시네요.
제가 좋아하는 이상형과 가깝습니다. 귀엽게 생기셔서.
첫인상이니까 아들 뜻에 따라서 사실은 사 번 가고 싶었어요. <laughs> 궁금해서.
아.
어디서 근데 막 뵌 것 같아요.
그렇게 편하네요?
아니, 불편한데.
불편한 데라고. 엄마가 계속 근데 그 칭찬에서 얼굴은 안 보이는데 손잡고 들어오셨잖아요.
아, 아, 왜 뭐라도 잡아야 될 것 같아요.
너무 웃기네, 진짜.
어머, 어머, 빵빵.
아, 끝났다.
아니, 미안한데 그렇게까지 안 웃겼는데 저거 듣고 너무 웃긴 애는 좀 어.
끝났다.